튀기는 거야?
네.
야.
생각보다 가지가 엄청 적지가 않네. 전분.
튀기는 거야?
네.
야. 와, 이거 너무 전문가용. 어머. 오. 아, 가지는 딱 그렇게 더 이상 뭐 할 것도 없네.
양념만 그냥 묻혀서 먹으면 되죠.
이제 볶음밥 하는 거야? 네. 아, 좋네. 경수야, 중식 그 자격증이 있냐?
저 한식밖에 없어요.
한식? 이건 다 한 거야?
네. 근데 간하고 이따가 한번 끓여가지고 드리려고.
이거 음식 거의 다 했잖아, 그지?
형! 광수 형! 광수 형!
네!
얼마나 남았어요?
끝났어!
뭐래?
끝났어요?
어!
빨리 와!
갈게!
어!
야, 이거 전원일기 한 장면 아니야?
이런 거 재밌네요.
아, 진짜 전원일기 한 장면이네. 나 지금 너무 후회돼. 왜 진작 이걸 안 했지?
야, 왜 안 오냐, 저것들. 빨리빨리 오지. 아, 왜 안 오냐. 아니, 밥이 다 됐는데 왜 안 와? 어디 갔어, 또? 광수야, 빨리 와! 아, 오네. 됐어. 됐다.
우와, 볶음밥이?
와, 볶음밥이에요?
너 때문에 너 가지 못 먹는다며.
아, 형!
아니, 내가 한 건 아니고.
아, 형이야.
<laughs>
뭐 말만 하면 다.
아, 그지? 아, 왜냐면 지금 너무 형이 한 거 같았어.
대박.
이거 뭐야? 와, 계란국이야?
가지 튀김이에요.
와.
대박.
와.
이거는 광수 먹어도 진짜 맛있을 텐데. 그럼 쟤는 가지에 대한 생각이 바뀔 텐데.
와,
야, 국도 너무 좋다.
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간 계란국.
아, 좋다.
광수야, 아이스크림 어떻게 할 거야?
형 해야 돼요.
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고.
네, 지금 이제 이거 밥 먹고 형 바로 시작해야 돼.
아니야, 먹으면서 해. 어디 있어?
네?
뭘 해야 되는데?
기방 형이 알아요. 레시피 기방 형이 알아요.
그 멜론도 잘라야 되고.
멜론만 자르면 되잖아.
아, 빨리 꺼내와.
아니 형 밥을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밥을 먹으면서 이걸 한다고요?
아이, 걱정하지 마.
멜론이랑 우리 그 아이스크림이랑 락락.
쟤네 아이스크림 뭐야 도대체? 메론이랑
떡이랑 이거랑.
이거 저기 다 부시는 거예요.
알았어, 알았어. 그러니까 아 지금 못 하잖아. 지금 할 거야?
네.
알았어. 저거 할 때까지.
가위랑 멜론이랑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와, 태현이 형 안
그렇지.
도마랑.
계셨으면 진짜 우리 오늘 5시
그렇지, 그렇지. 칼.
아니 이렇게 이거를 이 행위 자체를 즐겨야 되는데 이렇게 쫓기듯이, 아 무슨 과제하듯이 이렇게 형.
퇴근인데.
칼이 좀 커요.
기방이 형 이거 빵 여기 다 부을게요.
아, 부만 자 그냥 이렇게
아, 냅둬. 그거는 기방이가 할 거잖아.
꽂아 꽂아.
어, 그거 뭐야.
와우. 이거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겠다.
그죠? 무슨 맛이지?
비벼야 된다고?
저거는 저렇게 해놓고 비비면 돼. 숟가락으로 있다가 먹을 걸로 이렇게 눌러서
아, 그렇지. 이따 그게 해놓고 다.
그 위에 올려놓고 사진 찍어도 되고.
너무 맛있겠는데 이거?
그지?
와, 형 떡 이거 씹힐 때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지 않아요?
이거 오늘 좀 크게 잘라주면 안 돼?
더 크게?
나한테 안 걸릴까 봐.
형, 우리 그냥 이렇게 넣어서 먹을까요? 크게 크게.
크게? 이거 그냥 그대로? 좋아.
어때요?
그래. 더 잘라도 되고. 일부러 좀 자른.
<laughs> 이게 뭐야?
야, 딸기 우유를 안 넣는 게 맛있을 수 있겠는데?
형 딸기 오늘 내 소망이야.
저 딸.
그만 그만.
그만 그만 너무
너무 많아.
너무 많아 지금?
너무 많아.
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.
좀 걷어내?
우리.
그러네?
그게 나아요. 그게 나아요.
아니, 멜론은 뭐 하는데 이거?
그냥 깍둑 썰기 하면 돼요, 형님. 저기다 넣을 거예요, 형님.
여기 여기.
아, 빙수에?
어.
아, 빙수에 넣으려고 산 거예요?
이거 비벼야 돼.
비벼야 된다고? 오케이, 오케이.
기호별로 돼서.
그러면
그 위에 올려놓고 사진 찍어도 돼. 이렇게 광수 것만 넣으면 되지 않아?
왜 또 광수 또 지가 또
그만 그만 그만.
<laughs> 태현이 형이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웃겨요.
아 형 아니 도대체 얼마나 집에 빨리 가고 싶으면 이걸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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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내가 가고 싶은 게 문제가 아니고 니들이 너무 지금 느려.
됐어.
원래 디저트는 딱 그 밥 먹고 바로 딱 먹어야 되는 거지.
맛있게 드십시오.
어, thank you.
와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거 무슨 볶음밥이야?
파계란, 파계란.
파랑 계란 넣은 거야?
음.
아, 야 이거 아점으로 너무 좋다. 이 국이랑 이
진짜.
야, 이 가지튀김 너무 맛있는데?
파랑 계란밥.
야, 광수야. 이거 진짜 가지맛 안 난다.
와, 밥 맛있다. 이거 뭐지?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?
중국집에서.
아, 너무 맛있다.
이거 도전해 볼 만해. 진짜 맛 그렇게 안 나.
진짜 형, 이거는 가지 맛은 진짜 안 나요.
안 난다니까.
이 맛을 알면 진짜 가지탕수 좋아하는데.
야, 국이랑 너무 좋다, 조합이. 이건 좀 세고 이건 좀 슴슴하니까 너무 조화가 좋다.
이거 식감이 좋네.
진짜 맛있네요.
음.
뭉글뭉글한 식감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 많잖아.
그러니까. 광수 그것 때문에 싫어하는 건데.
맞아요.
별로 없다니까?
전혀 안 그래. 그냥 튀김 같아.
쫄깃쫄깃해요.
그래!
그냥 튀김 같아.
쫄깃쫄깃해요.
그래!
그거 말고.
아니, 작은 거 먹어, 한 입에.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면 안 돼.
이거.
아, 그렇다. 그렇지.
아예 다르지. 네가 생각한 가지가 아니지.
과자 맛이 아예 안.
왜? <laughs> 이게 네가 생각한 가지가 아니라니까.
그러니까.
아예.
과자 같은데 약간?
응. 간장 탕수육 있잖아. 맛있지? 그래도.
와, 형 트라우마를 극복했네요.
정수 덕에.
아, 나 근데 가지는
그러니까 가지 튀김은 다 괜찮아. 가지 탕수육 이런 건.
나 일단 그게 너무 싫어. 음식이 보라색인 게 너무 싫어요.
이건 검정색이잖아 지금.
아, 내 색깔이 변해야 되는구나. 아유, 더럽게 까다로운 내가. 이거 식감이 좋네.
진짜 맛있네요.
음. 아, 이거 조금씩 이렇게 태워야 되는 거네. 일부러?
근데 냄새 진짜 좋다.
그래야 껍데기가 좀 바삭한 것 같아.
어.
이질감이 아예 없어.
야.